잠을 한숨도 못 잤네요. 모기 소리 계속 들리고 방 전체가 너무 눅눅합니다. 냄새도 막 나고 베개에서도 냄새나고 침대에서도 냄새나고 잠을 못 자겠네요. 이 주변에 숙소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잤긴 했는데 와, 너무 심하다. 너무 심해. 이건 오, 신기해, 신기해. 숙소에 있는 아이들이 너무 귀여워서 과자 한아름 선물하려고 합니다. <laughs> 그리고 원래 이틀을 여기에서 묵고 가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라오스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하루 묵고, 오, 뭐야, 뭐야. <laughs> 저 친구가 터치를 하고 가네요. 네, 하루만 묵고 가겠습니다. <laughs> 오니까 바로 바로 마중 나오네요. <laughs> 같이 먹으려고 가져오니까 어? <laughs> 다 훔쳐가 버리네. 응, 내 까줄게. 까줄게, 까줄게. <laughs> 진짜 진짜 5분도 안 돼서 다 없어졌어요. <laughs> 저도 딱 이 애들 나이 때 하루에 용돈 500원 받아가지고 과자 매일매일 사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아니, 이게 뭐야. 아, 갑자기 길에 물이 이렇게 차 있는 거야. 국경입니다. 아, 방금 밥 먹고 왔는데 2분 전에 여기 점심시간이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1시간 반을 기다려야 됩니다. 1시 반까지 기다리라 그러네요. 아, 좀 일찍 올걸. 사무소에 계신 공안분께서 앉아있으라고 의자도 가져다 주시고 그래서 시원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라오스에 도착했습니다. 저 아까 국경에서 이제 국경 열리기 딱 3분 전에 프랑스에서 온 친구를 만났어요. 라파엘이라고. 지금 저랑 똑같이 베트남에서 라오스로 넘어왔고 오늘 또 같은 도시로 이동할 예정이라고 해가지고 같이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Ça va.
Hello.
다음 도시로 가던 도중에 제 친구의 오토바이가 펑크 났습니다.
와, 그래도 다행히 바로 옆에 이렇게 오토바이 수리점이 있어서 방문했습니다. 숙소에 도착을 했고 친구가 유심칩을 안 사서 사는 거 같이 도와주고 돈을 뽑으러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제 같이 식사도 하려고요. 아, 근데 라오스 분들이 되게 조용조용하신 것 같아요. 되게 친절하시고 베트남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와, 한국에서 온 기술인가? 와, 하늘이 너무 뿌예요. 재도 날리고 냄새도 계속 타는 냄새가 나는데 이게 한 100km 정도 계속 이랬거든요. 불이 크게 난 것 같은데 어디?
폰사반.
아, 폰사방.
폰사반.
아, 오늘 저는 폰사방에 도착을 했고 <laughs> 게스트하우스에서 만난 친구랑 같이 왔습니다. 프란치스코라는 친구고, 예, 이 친구는 저랑 아까 계속 오토바이로 달려왔던 <laughs> 아, 음식이 나왔습니다. 진짜 맛있어 보여요. 오늘 점심도 안 먹고 열심히 달려와서 양이 생각보다 많은데 이거 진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하늘이 오늘도 뿌였습니다. 오늘은 루앙프라방으로 달려갈 건데 제가 어제 여기서 만난 친구한테 들은 얘기로는 버닝 시즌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버닝 시즌이라는 걸 처음 들어봐서 무슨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는 시즌인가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 들판을 태우는 시즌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게 전국적으로 일어나는데 3월 중순부터 4월 중순까지 그거를 국가에서 허락을 해준대요. 태울 수 있게. 그래서 제가 달려오는 내내 하늘이 뿌옇고 재가 날렸던 겁니다. 아, 그런 게 있었구나. 오늘 루앙프라방으로 가는 도중에 중간에 좀 특별하게 잠을 잘 수 있는 숙소가 있다 해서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가려고 합니다.
ບາຍບາ ຍ.
<laughs>
ເຈົ້າຕ້ອງໃສ່ໝວກໄດ໋. ບາຍບາຍ ບາຍບາຍ ບາຍບາຍໝູ່ ບາຍບາຍ friend. See you tomorrow.
바이바이.
<laughs> Bye.
방금 저녁으로 땀컵분이라는 음식을 가져다 주셨는데, 네, 라오스 음식이라고 하시네요 방금.
Lao food.
<laughs> 이게 근데 면이에요. 면인데 냄새가 김치 냄새가 납니다.
김치
네, <laughs> 김치 냄새가 나요.
그래 이탈리아.
아, 이거 한 세 젓가락 먹었는데 진짜 매워요. 와, 땀이 그냥. 제가 불닭볶음면도 그냥 맛있게 먹는데
아,
<coughs> 아, 그것보다 훨씬 더 매운 것 같아요. 아, 손이 떨리네. 이분이 매운 걸 엄청 잘 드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온 메뉴라 그래요. 와, 하늘이 완전 뿌옇죠? 여기가 오늘 제가 묵는 방입니다. <laughs> 아, 이러니까 하늘이 이렇지. 이걸 한 달 내내 한답니다. 오늘 오토바이를 팔기로 해서 구매자분이랑 만났습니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네요. <laughs> Yes, you can check this number plate too.
Yeah, correctly.
<laughs> 베트남으로 동생분이 유학을 가신대요. 그래서 베트남 오토바이가 필요하다고 하십니다. So everything nice? Oh.
Very nice. Thank you.
<laughs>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아, 갑자기, 갑자기.
<laughs> 갑자기. 네, 정들었던 오토바이를 보내줄 때가 됐습니다. 오토바이도 팔고 지금 이제 밥을 먹으러 나가보려고 그래요. 근데 여기 숙소에 중국분 두 분이 계셔서 아까 얘기를 좀 나눴거든요. 여기 <laughs> 리다 형이랑 그리고 이량 <laughs> 형.
Hello. Yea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지금 인사를 마치고 나가보려고 하는데 기타리스트셔가지고 한국 노래 한 개 들려주신다고 기타를 가지고 오셨네요. <laughs>
그대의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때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보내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푸른 의미가 있죠. 우리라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을 꿈을 향해 마요. 우리들은 푸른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마요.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마요.
와, 와, 很帅,很帅.
For you, this song.
와, 와,
I can speak Korea better, but I like Korea.
와, 대박, 대박.
Yes.
아, 谢谢. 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어? 어.
下面有的라오스下面有的地方。
어.
现在我要去吃饭。对对，啊，谢谢，再见，拜拜。
오케이. Take care. 안녕히 가세요.
<laughs> 진짜 멋있습니다. 한국 노래를 저렇게 잘 부르시다니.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바로 옆에 시장이 있습니다. 밤에 야시장이 열린다 그러는데 그 전에 너무 배가 고파서 기다리지 못하겠어요. 방금 수박 주스가 나왔습니다. 엄청 길어요. 이거는 17,000깁. 방금 제 눈앞에서 수박을 그냥 생으로 갈아주시는데 설탕은 뺐습니다. 그냥 수박이 통째로 들어가 있어요. 확실히 맛있다. 그때 베트남 이끼에서 사 먹었던 수박은 막 물렁물렁해가지고 입에서 그냥 흘러내렸는데 라오스에 와서 먹은 수박은 진짜 그냥 한국 수박처럼 달고 되게 맛있어요. 갑자기. 오, 국수가 나왔습니다. 소고기 국수를 시켰는데 오, 야시장이 생각보다 일찍 열렸습니다. 좀 출출해져서 나왔는데 맛있는 음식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볼게요. 제가 요즘에 과일, 생과일을 먹은 지가 오래됐는데, 아, 생과일이 아니라 이거 주스구나. 아, mix juice. What is this?
I don't know in English. This is the it's salt. Salt.
So,
Try
오, 오케이. 아, 이 곰팡이가 좀 펴 있는데.
with the
I'd like to drink this one.
Okay.
Is this not sample?
Huh?
The new one?
Yeah, it's
Because the 여기 위에 곰팡이가 펴 있어요. The white, the new.
okay. It's one. เลือกเอา เดี๋ยวห้าม เอาเลย
Please give me the new one.
เนี่ยลองกัน
아니, 새로운 거 달라니까 저 위에 있는 곰팡이를 그냥
อยากจะเอาใจ เอาใจเอาหรอไหม
빼고 갈아주시네. <laughs> 곰팡이가 너무 많이 핀 것 같은데 새 걸로 해줘서 주세요.
This okay, just on the front face because hot,
아, 오케이.
but not it's okay.
오케이.
อันตัวสุกแล้วมันจะ ออกอันนั้น
เอาไหม
아, 저걸 원래 다 갈아주시는 게 아니라 저 중에서 반절만 빼가지고 얼음이랑 섞어서 하는 거라고 하네요. 아래 부분은 곰팡이가 없었어요. 괜찮아요. 2만 깁? 2만 깁이면 1,600원? 1,600원 나쁘지 않지. 주스 받았습니다. 오, 새콤해. 여기 다양한 꼬치를 팔고 있는데, 뭐 닭가슴살, 닭날개, 닭다리. What is this?
Liver.
Liver, 아, liver.
Liver, yeah.
Oh, chicken?
Chicken, yeah, chicken liver, yeah.
Chicken liver. 어. 오, 이거 닭 간이라 그러네요.
This is digest. I think digested.
오.
Digestion.
아, 나 just.
Oh, she said chicken skin.
아, 닭 껍질.
This is the egg. This is แม่น อย่างอันนี้ก้นมัน Oh, the butt.
Egg? Egg?
Chicken butt.
아, but?
<laughs>
<laughs> 아, 닭 엉덩이. 아, 지금 닭 엉덩이는 맛있게 생겼는데 닭 엉덩이랑
Yeah, chicken butt. Some people like it.
닭 가슴살. 요즘에 단백질 보충을 해야 되니까 닭가슴살이랑 닭 엉덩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주 먹음직스러운 제 닭 요리가 나왔습니다. 아, 이제 오토바이 없는데 앞으로 어떻게 다녀야 할지 좀 걱정이 되네요. 벌써부터 걷는 게 속도가 느린 것 같고 거의 하루 종일 오토바이만 타니까 닭 엉덩이가 뭔가 많이 기름지네요. 너 닭가슴살 시키기 너무 잘했다. 그리고 속에 어떤 뼈가 막 연한 뼈가 씹힙니다. 맛있습니다. 근데 닭 날개랑 닭 가슴살이랑 뭐 닭다리 이런 거랑 비교하자면 굳이 다시 사 먹고 싶지 않은 맛. 한번 도전해보면은 한 번은 먹어볼 만한 괜찮은 맛입니다. 이 소스는 아까 여기 사장님께서 즉석에서 만드시던데 엄청 매운 고추랑 무슨 간장 소스 같은 소스랑 양배추를 막 빻으시더라고요. 그거로 내신 소스인데 되게 매콤하고 닭 요리랑 되게 잘 어울려요. 아, 퍽퍽살 너무 좋다. 와, 여기가 진짜 야시장이구나. 아까 제가 있었던 곳은 초입이었습니다. 더 들어오면 괜찮은 데가 있는데 이만 거기서 눈을. 예, 한국 음식도 있네요. 떡볶이도 팔고 김밥도 팔고 라면도 팔고. 아, 먹을 게 진짜 많구나. 칙칙? 양념치킨도 팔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한국 음식이 그리워지지가 않아서. 아, 지금 야시장에 왔는데 혼자 술 드시고 계신 분이 계셔서 같이 합석해서 마시자고 하고 같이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온 에이미입니다. <laughs> Hi. 영국 발음으로 건배. Cheers. Cheers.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다양한 친구를 만났어요. 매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루앙프라방에 있는 스님들이 탁발을 하는 현장에 가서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 일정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자러 가보겠습니다.